의미 있는 숫자랍니다. 38강. 내가 자석이다. 우리가 마무리를 항상 별로 해볼까요?
네.
글자를 내가 자석이다. 자, 38강. 우리나라가 38선이죠?
네.
38선. 3도 뭐라 그랬죠? 나무 목이고 8도 목이랍니다. 16수, 27화, 38목, 4구금, 50토, 오행의 숫자가 있답니다. 나무에도 숫자, 물에도 숫자, 불에도 숫자가 있는데 나무의 숫자는 38목이라 그러는데 이 38목은 3 플러스 뭐 했을 때 8, 3 플러스 뭐 했을 때 8이 될까요? 5죠? 5. 5가 바로 북극성이자 태양이자 비로자나 부처님 법신불이랍니다. 그래서 이 조화수라 그래. 묘한 조화를 이루는데 이 50은 5는 또 비치면서 토를 상징해. 토. 그래서 3이라는 씨앗이 나무가 이 토를 의지해서 8. 아주 큰 나무로 무한해. 우리가 이게 이제 무한대를 상징하죠. 이 38. 그죠? 이 계속 돌아갑니다. 이 무한대, 이 38. 그래서 이 3 플러스 5는 8이고 여러분들이 우리가 지금 공부하는 부처님 공부가 뭐냐면 이 오수의 조화수야. 오의 이 땅을 만들어내고 모든 세상을 새롭게 창조하는 것은 빛과 소리이자 그것은 여러분들이 지금 현교에서 여기까지 왔는데 그 공부는 소리를 통해서 완성이 되고 이제 발동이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오면 38목의 이 조화의 묘한 거를 알면 여러분들이 약도 생기고 황금도 생기고 부처도 되고 하는 거죠. 그래서 근데 이 공부 오늘은 내가 자석이다. 먼저 번에 이제 불설소재 길상다라니 이렇게 했죠. 그걸 기도를 하면 북극성에 지금 오수에 북극성의 비로자나 부처님의 빛에서 빛을 쏴서 그걸 약사열의 칠불에 부처님들이 수명도 만들고 복도 만들고 약도 만들고 깨달음도 만들고 우리 아들과 딸도 만들고 손자도 만들고 나라도 만들고 식량도 만들고 고기도 만들고 육도를 다 자기 인연법에 따라 그 빛의 줄을 잡고 새롭게 매일매일 새롭게 탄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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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합니다. 피곤하구나. 탄생에 여러분들이 지금 스님 얘기를 잘 들으면 거기에서 탄생의 묘한 빛을 이 그 스님을 통해서 지금 비로자나 부처님의 빛이 설하고 있는 거거든요. 스님도 그냥 무아야. 여러분들이 그냥 지금의 어떤 조합이지 인연법에 따라서 조합을 해서 아바타가 돼서 지금 비로자나 부처님의 아바타가 되어서 석가모니 부처님을 만들어내는 법을 여러분들이 아들, 딸을 새롭게 만들어내는 법을 지금 스님이 빛을 쏘고 있는 거야. 그래서 이 빛을 잘 받게 되면 약이 돼서 건강해지고, 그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이 채널 자체가 여러분들이 완전히 그 38목은 약사열의 칠불이기 때문에, 자, 38목은 여기 이제 법신이 있습니다. 법신, 비로자나불, 그죠? 여기 법신 북극성이에요. 여기에서 뭐지, 북두칠성 보신입니다. 보물이 막 태어나. 법신을 우리가 태양으로 본다면 보신은 뭐지, 달이야, 달. 그래서 그 왜 모든 역사는 밤에 이루어진다. 그 보신은 법신의 빛을 받아서 스스로 빛나지는 않지만 달님이 행님의 빛을 반사해서 빛이 나서 우리가 다 보게죠. 이 보신, 법신, 여기가 비로자나 부처님, 여기가 칠성, 약사열의 칠불이야, 칠불. 칠불의 조화. 여기에서 화신, 화신불 하면 누가 있죠? 대표적인 석가모니불, 1100억 화신 석가모니불 이런 거, 그쵸? 석가모니불, 법신, 보신, 화신, 제불타 그래. 화신 불타. 여기 이제 화신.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태어난 거야. 여기 약사열에 약사 칠불을 붙잡고. 그런데 우주를 상징하는 약사열의 칠불 숫자가 바로 38목이야. 그래서 38은 3은 이북이고 8은 대한민국이야. 그래서 우리가 그 경도 위도 그래서 지구에 38선이 그어지는 거야. 그래서 우리의 어떻게 보면 이거는 다 음과 양을 우리가 그 세력을 잘 견제해서 우리가 이 그 뭐지 자본주의 민주 진영과 공산 진영의 이 어둠과 밝음의 빛을 배대해서 잘 아주 그 우주에서 만들어가고 있는 거고, 이걸 이제 우리가 그 통일한다는 것은 우리가 정치적인 것도 결국은 우리가 영적인 업그레이드, 수미산을 올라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파동이 맞아지는 거지. 자유자재 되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기도뿐이 없어요. 근데 기도라는 게 여러분, 기도라는 게 그냥 지금 앉은 자리에서 자기가만 하는 거에 고집을 해서 그냥 무슨 절선수 기도 뭐 몇 번 많이 했어, 사경 많이 했어, 그런 게 안타까워. 그러면 뭐해? 그러면서 자기가 업그레이드 되고 자비로워지고 빛나야 되는데, 빛은 점점 자기가 집착을 하게 되면서 내 몸 안에 모든 세포와 빛의 구멍은 집착하기 때문에 더 어두워져.
어두워지.
참선을 하면서 나는 뭐 몇만 개를 앉는 거에 이제 집착을 하다 보니까 중생을 위해서 보살행은 없어지고 더 뭐지? 그 해가지고 가난해지는 사람을 많이 봤어. 참선을 하면 더 부자가 돼야 되잖아. 근데 이 보현행을 하시는 분들은 부자가 많은데 참선만 하면 어떤 자기 혼자 더 홀로 넘는, 자기만 생각해서 홀로만 그렇게 되고 복을 안 짓다 보니까 막 가난해져.
네, 나만 생각하는 거야.
그러면 어떻게 해요? 여러분, 이제 진짜로 여러분들이 참선을 하고 수행을 하고 기도를 하고 보시를 하는 거는 수행의 어느 한 방편이야. 빛나야 돼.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집착을 해서 어두워지고 더 막 아상만 강해지면 안 돼요. 지금 거기 그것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여기 그게 왔다면, 제가 전에 얘기한 적이 있는데 이 염주가요, 그냥 끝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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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하다 보니까 어느 한 날 저 새벽 예불을 하는데 이게 반짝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원래 좀 투들투들, 이게 네팔의 보리지타 부다이라고 부처님 눈동자라는 염주예요. 전 세계 사람들이 이걸 하나 갖고 싶어 하는 거지. 근데 이게 약간 머투 두들두들했었어. 그런데 어느 순간엔가
맨질맨질.
탔어 이게. 그래서 이게 탄 자국이 있어. 까매. 시큼시큼 까맣게 이렇게 염주가 까매요. 내가 이거 보여줄까? 염주야, 여기 어디지? 보여? 요렇게 염주가 어느 순간에 탔어. 반짝하면서 경계가 높아지면서 이게 반질반질해지는 거야. 우리가 구두도 막 닦을 때 어느 순간에 내가 탁 해서 뭐지? 속력과 뭐지? 온도와 이 습도가 딱 맞아서 이게 반짝반짝 빛나는 것처럼 이러거든.
그래서 여러분들 수행하고 기도를 하고 있는데 자기가 지금 무거워지고 더 힘들어지는 건 뭔가 궤도 수정이 필요하답니다. 그래서 결국은 여러분들이 이 만다라 밀법을 통해서 빛이 나는 거예요. 그걸 금강의 법이라고 하고, 지금 있는 자리에서 여러분 이제는 21세기 그야말로 자기 몸 자체가 자석이 돼야 돼. 근데 자석이 돼, 누구나 자석이야. 근데 꼼꼼한 게 붙어오는 자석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부처님 광명의 5장 6부에 여러분들이 바른 광명의 다이아몬드가 돼서 다이아몬드 인연들이 척척 붙는, 나는 자석이다. 나는 부처님 자석이다. 이게 여러분 모든 것을 일구어 나가는 거랍니다. 여러분들 그냥 보면 좀 답답한 게 이제 기도나 뭐나 이렇게 조금이라도 뭐 등을 붙이거나 촛불 켜고 스님 그러면 이제 우리가 집이 팔리겠죠? <laughs> 우리 애가 붙겠죠? 그런데 그 순수한 믿음과 이거는 굉장히 좋지만 뭔가 이 뭐지 보살님들이 뭔가 이 뭐지 스님들을 점쟁이로 아는가, 그 수준인가. 이거는 여러분 불교는 자기가 닦은 만큼 닦는 방편으로 보시도 하고 기도도 하고 불사도 하는 거랍니다. 자기가 닦는 게 그 경계에 가지 않으면 우리 모든 것은 플러스 조화수지만 부처님의 조화수는 항상 5수가 아까 있어요. 3 플러스 5. 조화수가 부처님이자 스님이자 광명의 빛인데 그것이 들어가는데 자기 숫자가 3일 때 8이 되는 거야. 숫자가 뭐지 정확한 자기 숫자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내가 원하는 값을 받지를 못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바른 깨달음의 빛에 정확한 그 수행만 하게 되면 빠르게 업장이 소멸돼. 근데 요번에 얘기했잖아. 불설소재 길상다라니. 그거는 만가지 업을 한번 할 때마다 막 뭐지 업장이 소멸되면서 만가지 소원. 그렇게 말하면 다 소원을 이루어져야죠. 여러분 몸 안에 몇천 수억 다겁생내 제업장. 그 많은 업은 내 안에 의지해서 사는 수많은 박테리아도 있어요. 그죠? 지금 우리가 그 떠도는 지금 오미크론, 예, 뭐지, 코로나 이것도 결국은 자기 업장만큼 붙어서 돌아가는 거고, 그 어떤 자기 업장도 있지만 나라의 업장, 시절의 업장도 있답니다. 그때 돌아왔지만 자기의 에너지만큼 해결하고 돌아가는 거야. 그게 감염이 되든 안 되든 감염된 사람도 빨리 알아서 그걸 부처님의 조화수로 우리가 돌리는 거지. 그래서 여러분, 그러니까 얼마나 멋있는 이 우주 별나라에 부처 만드는 학습장이냐고. 부처는 자석이에요. 근데 무슨 자기가 깨달아서 자기가 이 오장육부가 다이아몬드가 돼서 다이아몬드의 기운을 성취해가면서 자기 조상도 해결하고 자기 운명도 자손도 미래 왜 돌고 도는 거기 때문에 이 지금 이 순간 부처님 저 여기 있습니다. 이 완전히 그 마음의 빛이 불설 소재 소지하면서 청소해 나가면서 길상 다라니, 길상이 어디에 있어요? 다라니 만다라, 만다라라 그러잖아. 만다라니 니는 진흙이거든. 우주의 중심을 만다라라 그러고 다라니 니는 진흙이야. 그래서 우리 비군이 이러는데 그 니가 어디에 붙어야 된다? 여시상 우주의 중심 해피 만다라에 붙어서 돌아가야 합니다. 그 해피 만다라가 지구별 나라 이 중심에 누구하고 붙다? 부처님하고 약사여래 칠불 북두 칠성과 북극성에 놀리고 그 중심을 중국도 미국도 일본도 모든 전 세계가 자기가 중심이라고 얘기하지만 <clears throat> best of best지. 아주 중심의 중심은 바로 동방의 동북간의 Happy Mandala 대한민국에 있답니다. 그래서 전 세계가 이제는 깨달음의 나라, 대한민국의 약사여래불의 나라, 대한민국의 귀입을 귀입어 귀승해야 되고 그 원을 이루고자 동희스님 지금까지 수없이 달려가고 있고 홍천의 하나 약사여래의 아주 유리광 세계의 멋진 만다라 황금 만다라 성전을 건립을 발원하고 있답니다. 이 불사에 동참하실 여러분들 이제 마구마구 몰려오고 연락을 주시고 우리 한번 이 지구별 나라의 아주 아름다운 약사열의 칠불의 나라로 만들어서 자손 대대 지구별 나라가 이제 업그레이드 상승할 수 있도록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스님이 이번 5월 8일 그날도 왜 부처님이 팔자 약사제일날 탄생하시는 거는 그야말로 대한민국에 이번에 새롭게 빛나는 해피 붓다 석가모니가 새롭게 탄생합니다. 초파일날 부처님 오신 날을 축제로 만드는 그런 우리들이 그런 해피 만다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번에는 그 서울에서 1시간 거리뿐이 안 돼요. Happy Mandala 약사여래불의 빛을 받아서 건강하고 진짜 자기도 모르게 어떤 그 부처님 줄을 잡을 수, 황금의 줄을 잡을 수 있는 그런 멋진 탄생이 되도록 여러분들 수미산 적멸보궁열애사 홍천여래사에 초파일날 오셔서 초한 자리에 불을 붙이면서 우리가 새로운 시간을 축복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스님이 수미산의 문을 활짝 열고 개통식, 부처님과 개통을 하면서 그날 우리 모두 행복한 부처가 되었다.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